아, 오늘은 이타세 정캠이라서요. 이타세는 이제 이륜차 타고 세계여행 카페 모임인데, 어, 저는 이박 삼일로 좀 일찍 먼저 왔어요. 그래서, 어, 금요일날 출발하니까, 오후에 출발하니까 차 안 막히고, 어, 여기 소선암 자연휴양림인데, 여기가 단양 쪽이에요. 어, 여기 한 세 시간 조금 더 걸려서 온 것 같아요. 원래 숯, 숯불에다 구우려고 숯을 가져왔는데 배고파가지고 그냥 일단 프라이팬에다 <laughs> 빨리 구워 먹어야겠어요.
최대한 줄이는 건 자꾸 부, 부피를, 그러니까 누나 이게 좀 카메라 가져 뭐 가져가 봐야 못 꺼내니까 그게, 스- 그게 스트레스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짐 찾는데
나 지금 요거 찍는 것도 고프로 하나 그거 하는 것도 뭐 못해가지고 빌빌거리고.
고프로 그냥 찍어서 편집만 잘하고 편집이 갑이야.
음.
나도 고프로 쓰는데 뭐 편집 그냥 그냥 뭐 그냥 잘라 붙이는 것만 해도 엄청난 거죠 뭐.
근식아, 그 바이크 타고 여행 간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좋았어?
다 좋았어요.
음. 남미도 갔었나?
남미는 아직 안 갔어요.
음, 나 남미 가, 남미 가고 싶어가지고.
남미는 라스트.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좋고 나쁘고는 개인적인 편차가 심할 건데
음,
개발이 안 되면 안 될수록 되게 좋아요.
음, 맞아, 맞아.
왜냐면 사람들이 좋거든요.
그건 그래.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몽골도 옛날 몽골에 무슨 뭐 울란바토르 가봐 눈, 눈 빼려고 달려들지.
그렇지. 그러니까 산업화가 안 된 좀 진짜 그런데, 그러니까 좋더라, 가면. 진짜 사람 사는 사람, 인간답게 반겨주더라.
나이는 칠십구 년생 마흔두 살이고요. 어, 자주 계속해서 좋은 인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칠십 년생 권수정이고요. 닉네임은 바람철이고, 네, 오토바이 탄 지는 일 년 됐고, 남편이랑 같이 나중에 사 년 뒤에 유럽 오토바이로 여행하는 게 꿈입니다.
네, 남편입니다. 예, 수원이고요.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닉네임은 자유의 일탈입니다.
네, 이쁘다.
예, 자유롭겠습니다.
아, 얘 너무 귀엽다. 아, 이름 뭐야?
반갑습니다.
늑대. 아, 진짜 늑대 새끼처럼 생겼네. 아, 귀여워.
다음 주 토요일 날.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제 이름 권종수고요. 그, 어, 닉네임은 길버트입니다. 칠십오 년생이고요. 서울에서 왔고요. 아, 오토바이 이제 산지 얼마, 한 달밖에 안 됐고요.
저 맥주 좀 가져가세요.
지금 이제 오토바이 타고 처음 이런 데 와봤는데 너무 어, 좋네요.
네. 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안산에서 온 풀빵 진교영입니다. 어, 연식은 육십팔 년생이고요. 오토바이는 뭐 탄지는 오래됐는데 잘은 못합니다. 여행 좋아하고요. 난장 좋아하고 비박 좋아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입을 거야.
한번 보면 냄새를 향미를.
나무 위에 올리뿌라.
야야야, 안 돼.
나무 위에. 유튜브
친구야, 그러지 마라 좀.
음.
백만 명 가자!
야, 기계도 있네요.
<laughs>
기계, 기계도 있네요. 이 뭐, 뭐,
노달님 모르는 사람 없더라. 어?
아니, 생긴 게 희한하게 생겨갖고.
바이크 타는 사람들 중에.
아니, 뭐, 뭐, 어디 건데요?
이거 고프로.
어, 아, 와,
아, 멋있겠다.
누나 정투버로 지금 데뷔하신답니다. 정투버.
유튜버.
유튜브 친구 정투버. 유튜브 아니고 정투버.
이 불장난하는 것 같다.
어젯밤엔 진짜 여기서 잔 거예요?
네.
허리 안 아파요?
아, 오늘 아까 너무 좋아요.
아, 그래? 어우, 죽인다.
네.
잠깐만요. <laughs> 멀미나게 해줘.
이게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잠이 더 잘 와요.
어, 그렇겠다. 오. 이거 어디 거지?
이거 이름 없어요.
어, 그래요?
네. 이거 한 오, 육만 원대면 삽니다.
오, 너무 괜찮다. 근데 나무가 없으면 안 되겠네?
그렇죠.
음.
막내 일찍 가게요?
아니요, 준비만 해놓으려고요.
아, 그냥 짐 싸는 거야?
네?
아, 부지런하네. 음, 이 살림살이 좀 구경할까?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gasps> 저 늘씬한 각선미 어제부터 자랑하더니 진짜 늘씬하네.
어우, 어, 안 돼, 안 돼. 어, 얼굴이 별로예요.
왜, 왜, 왜? 왜?
화장 안 했어요.
어제 각선미 좋다고 막 자랑했잖아, 나한테.
노 메이크업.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거 진짜 조그맣다. 엠에스알 거.
이 이름이 뭐지?
엠에스알 써있네, 밖에. <laughs> 진짜 조그매. 진짜 딱 혼자 들어가서 자는 그거네.
이거 이인용이에요.
음, 그래도 좁아, 내 거보다. 내 거도 인용인데.
목이
그거 초상권 있어요.
아, 찍지 말까요?
예, 초상권 있어요.
음.
뭐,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어?
어서 수작질이야. <laughs> 까불고 있어, 이씨. 너 몇 년도부터 나왔니? 어?
아, 칠십 년요. 팔십 년 갈 때 뭐, 그렇지 뭐.
음.
싫으면 시집 가주동.
아씨, 안 들어가노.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쉬운 남자.
살림, 살림 구조, 살림 좀 구경하려고.
살림이야? 뭐 살림 별거 없는데 이게 단데.
<gasps> 어, 음.
<laughs> 찍어야 돼요.
아니요, 안 줘도 돼요. <laughs> 아, 여기는 딱 이렇게 분할돼 있네?
살림은 다.
이 텐트는?
예, 이게 이제 자전거 들어갈 수 있는,
아, 자전거 타셨었구나.
예, 예전에 이제
음.
그냥 간단하게 와서 그냥.
어, 네. 아, 코디아 거구나.
예.
좋네. 막내 왜 이렇게 배를 까? <laughs> 열이 많은가 봐. <laughs> 배 너무 귀여워. 아, 얘는 제 오토바이. 칠백 지에스. 어, 이타세 정캠 아침인데요. 어, 저는 오후에 가족 모임이 있어서 이제 빨리 가려고 오전에 이렇게 아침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섯 시 몇 분 정도거든요. <laughs> 저 애기 빨래 너무 귀엽다. <laughs> 음.
일찍 가시나 보다. 안녕하세요.
천천히 들고 다니셔야죠.
아, 맞아, 맞아. 천천히, 천천히 찍어드려야겠다.
예, 어, 이게 몸하고 따로 움직여야 돼요. 몸은 움직여도 얘는 가만히 있게 이거 연습하셔야 돼요. 춤추듯이.
음.
예? 얘는 가만히 있고.
<laughs> 알겠어요.
예, 예.
오빠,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나 찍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오빠 티비에 나오는 거예요. 어? 그냥
티비에서.
<laughs> 텐트 이쁘다. 음. 저거 어디 거예요? 아, 노스페이스 거?
응.
어우, 딱 좋네.
아니, 저 원래 위에 그 씌우는 거 있잖아요.
음.
그게 이제 그 망가져가지고 지금 좀 눌러붙어가지고 버릴, 버려야 돼.
아,
그래서 좀 이너 텐트만 나놨는데 저게 위에 메쉬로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것만 해도 되는데, 예, 근데 좀 안이 들여다보니까 뭔가 좀 휑해.
그렇지, 여름에는.
그래서 내가 위에다 타프만 싹 가린 거야.
음, 음, 아, 딱 좋은데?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시원하고 좋아요.
어, 더 멋있어요. 멀리서 보니까. 개성 있고. 알겠어요.
잘 지내죠?
예, 오빠 잘 지내시죠?
네. 아, 근데 오늘은 이번에는
Good morning.
굿모닝.
안 된다니까.
나 내 것도 비싼데, 내 것도 비싼데, 똑같은 건데.
내 것도, 내 것도 비싼 거야. 에? 그거 샀어?
나 플래티넘 산지 한 이 년 됐어요, 벌써.
잘 잤어?
아, 저 요새 영상 나오는 거 옆에서 날리면 우리 민폐, 그 아크라포빅 꼽아 놓은 것처럼 민폐.
귀찮아가 안 날리는 거지.
노총각 셋이 하나, 둘, 셋. 나도 노총각?
음. 근데, 아, 무슨 노총각이야, 니네가.
하나, 둘, 셋. 총각이 아침들. <laughs> 총각이 아침.
밥 먹고 좀 자다가 여보 좀 천천히 내려가야 돼.
아까도 오십 분이었어?
아, 그러면 술 먹고 잤걸.
아, 부끄럽네.
우리 막내가 제일 귀여워.
아, 고맙습니다.
막내만 주인공으로 나오게 해야지.
막내는요, 이 친구가 막내예요.
아, 진짜?
네.
근데 이렇게 막내 애기 같아.
충성! 아, 루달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안 보습니까, 형님?
아, 루달 형님. <laughs> 민낯을, 민낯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laughs> 찍어드렸네. 루달님, 이거 동영상 올려도 돼요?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 네.
보는 사람이 부담스러워.
우리는 말이야.
아, 저는 그 이타세 유월 정캠 이박 삼일 잘 마치고요. 아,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어, 날씨가 더워가지고 갑자기 더워져서 좀 서둘러서 이제 텐트 걷고 서울에 열두 시나 한 시 안에 도착하려고 이제 일찍 출발했어요. 이제 제가 지금 스탠딩에서 여기 지금 경치 찍고 있는데, 어, 이 소선암 갈 때 항상, 어, 거의 다 와서 이런 멋진 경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죠. 서울에서, 어, 쏴서 여기 다 올 때쯤에는, 아, 저, 저 자리도 너무 멋있고. 아, 제가 기록지가 짧아가지고 스탠딩 해서 찍어도 이게 잘 찍힐지 모르겠어요. 지금 헬멧 턱에다가 이걸 고프로를 달았는데, 이 속도가 있으면 제가 아무래도 고개를 숙이게 되니까 이 각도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게 잘 안 찍히더라고요. 어, 어쨌든 그래서 이 예쁜 곳을 또 잘 이박 삼일 잘 쉬고, 어, 이제 집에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 네, 서울 왔네요. 오랜만에 내비가 차가 안 막혀서 그런지 반포대교 건너는 걸로 안내를 해줘서 오랜만에 반포대교 건너고, 또 서울은 서른, 서울 나름대로 또 예쁘죠. 특히 야경이 너무 예쁜데. 어, 음, 남산도 보이고, 아, 오랜만에 시내 촬영할까요? 남산 쪽 지나서 시청으로 해가지고 지금 갈 것 같은데, 아, 좀 힘드네요. 제가 <laughs> 어, 집이 가까우니까 이제 긴장 풀면 힘든데, 힘들어도 또 가면 또 라이더들 만나서 뭐 그 유라시아 여행이나 바이크 여행한 얘기 듣고 또 이러면 또 되게 재밌고 힘든 줄 몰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집에 가까우면 이제 긴장 풀리네요. 벌써 이제 긴장 풀리기 시작하는데 힘든 게 피로감이 막 몰려오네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 지에스가 까치발이기 때문에 제가 뭐 까치발이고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이게 조금만 밸런스 깨지면 제가 이거 버티지 못하고 그냥 깔리거든요. 넘어지는데 예, 제가 지에스에 이제 몇 번 깔려봤어요. <laughs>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이 지에스 탈 때는 굉장히 제가 이제 신경을 예민하게 하면서, 왜냐하면 조금만 이렇게 밸런스 깨지고 바닥이 쓸 때 조금 패여 있거나 밸런스 안 맞으면 그냥 서 있다 그냥 쓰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청 제가 신경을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나면 그러니까 좀 되게, 아, 집에 가면 굉장히 더 힘들어 피곤해요. 아유, 이런 신호를 지금. 아, 남산도 보이고 좀 제가 턱을 들까요? 턱을 들면 남산이 보일래나? 에... 이, 그러니까 서울 시내 남산하고 시청 이쪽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일전에 명동에 외근 자주 나오는데, 아, 이렇게 또 오랜만에 서울 시내 차 안 막히는데 왼쪽에 신세계백화점, 한국은행 보이고, 아, 직진 빨리 해야겠다. 직진, 직진. 저는 이 광화문 이쪽 길 참 좋아해요. 음, 스탠딩에서 찍어볼까요? 아, 서울 시내에서 보기 드물게 일, 이, 삼, 사, 오 차선에다가, 음, 저기 뒤에 북한산인가? 북한산 딱 보이고. 음, 이제 거의 다 왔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또, 어, 찾아뵐게요.